자, 반갑습니다. 예비 중학생을 위한 가이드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과 오늘은 중등 내신을 어떻게 준비하고 잡을 것인가에 대해서 준비를 할 겁니다. 자, 먼저 중등 내신을 잡기 위해서 무엇을 할까라고 할 때 일단 고등학교 종류를 알아야겠죠. 우리 아이가 내가 어떤 고등학교를 갈 것인가. 우리 주변에서 뭐 외국어 고등학교 들어봤을 거고, 그죠? 옆에 있는 자유고등학교에서 이런 데 이름 들어봤죠. 하나고, 용인외대부고, 뭐 포항제철고 이런 데 들어봤죠. 그럼 크게 요게 5개의 종류로 고등학교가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의 학교는 그냥 일반 고등학교라고 하는 거고요. 특수목적고등학교라고 해서 외고, 국제고, 과학고, 예술, 체육고등학교, 마이스터교 등이 있어요. 요게 특목고고, 특성화 고등학교다라고 해서 직업 대안을 위한 학교고, 자율고등학교라고 하면 지금 왼쪽에 있는 한 번쯤은 들어봤다는 이런 고등학교들이 자율고에 해당하고요. 영재고등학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상위에 정말 영재 테스트까지 해서 수학과 과학에 뛰어난 성적과 뛰어난 이해도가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영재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자, 보통의 학교들 학생들이 가는 학교는 일반 고등학교죠. 일반 고등학교라고 하는 것은 대학을 진학하기 위한, 그죠? 대학을 진학하기 위한 수능 과목 중심으로 공부를 하는 일반 고등학교입니다. 그럼 우리가 고등학교 이렇게 5개 분류 중에서 어떤 고등학교를 갈 것인가 미리 준비를 해야 될 것이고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되겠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그 고등학교를 진학하기 위해서 내신 반영을 하는데, 내신 반영은 1학년 성적은 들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2학년과 3학년 성적이 들어가는데 200점 만점 기준입니다. 200점 만점 기준에 교과활동 150점, 그 다음에 비교과활동 50점입니다. 교과활동이 뭐예요? 교과활동은 요거예요. 자, 일반 교과, 즉 시험 보는 거죠. 한 학년에 4번 보죠. 1학기에 2번, 2학기에 2번, 4번 보는 시험인 거죠. 그래서 2학년 때 30%, 3학년 때 30% 점수로 60점으로 환산이 되는 거고요. 만점이면 60점, 60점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체육, 예술 교과는 15%로 30점입니다. 그것이 교과 활동 사항이 150점이 되는 거고, 비교과 활동 사항이 나오는데 비교과 활동은 뭐예요? 우리 초등학교 때는 이런 거 없었어요. 그죠? 출결 사항도 들어갑니다. 출결은 전학년이에요. 비교과 활동 사항은 다 전학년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출결 상황은 전학년 10%고 봉사활동이 있어요. 봉사활동은 우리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그런데 봉사활동은 3학년 3년 동안, 중학교 3년 동안 15시간이 기본이에요. 이걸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3년 동안 15시간이니까 1년에 나는 5시간씩 해야지 그러는 것보다 가급적이면 중학교 1학년 때 봉사활동을 다 끝내놓는 게 좋습니다.
중2, 중3이 되면 시간이 없어서 부족해요. 다른 학습을 따라가고 준비하려면 이것까지 챙기는데 시간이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1 때 완료할 수 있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학교 활동이라고 하는 건 교내 수상을 말하는 거예요. 학교에서 무슨 대회를 해서 교내 수상이 있다. 무슨 뭐 글짓기 대회 뭐 이런 걸 할 수도 있고 사생 대회 뭐 아니면 무슨 뭐 여러 요즘은 종류가 많더라고요. 그런 교내 수상을 하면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출결사항은 지각인 경우에는 지각은 2회 이상을 넘지 말아야 돼요. 지각을 많이 하게 되면 또 인정하는 지각도 있지만 인정하지 않는 지각이 2회 이상 있다. 그럼 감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에서 없었던 출결과 봉사활동하고 학교활동 이런 것도 비교과 활동으로 여기 들어가는구나. 그죠? 자, 앞에서 말했던 영재고라든가 뭐 특목고라든가 자유고라든가 이런 데는 적어도 200점 만점에 195 정도는 적어도 돼야지 그 이상부터가 원서를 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아주 잘해야겠죠. 교과 활동도 잘해야 될 거고 비교과 활동도 다 완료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다 같이 가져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성공적인 고입을 위한 우리 내신 관리는 어떻게 전략을 짤까요? 자, 중학교 1학년 때는 시험이 없어요. 보통의 학교들이 우리나라의 70%가 자유학년제예요. 즉 1학년 때 지금 이제 시험을 보지 않고 진로에 대한 탐구를 하는 기간이다라고 해서 시험을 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자유학년제인 1학년 때는 내가 어떤 진로를 잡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되 관리 전략은 가지고 가야 되겠죠. 이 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성취도라고 하는 건 과목별로 A, B, C, D 이렇게 나누는 거죠. 그런데 91점도 A등급이 될 수 있고 100점도 A등급이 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원점수 100점에 가깝도록 하는 게 중요한 전략이다. 그 다음에 서술형 평가와 수행평가가 있어요. 이건 뭔가요? 수행평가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1학년이더라도 수행평가를 봅니다. 그래서 뭐 쪽지 시험을 본다든가 단원평가를 본다든가 아니면 과제물로 내준다든가 라고 하는 수행평가를 다 해야 되고, 서술형 평가는 점점 비중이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강남의 모 학교에서는 수학시험을 전체 다 서술형으로 시험을 봤다라는 학교가 있었어요. 그런 것처럼 서술형에 대한 것이 점점 과목별로 높아져 가고 있으니까 여기에 또 대비를 해야 될 거고, 서술형 평가를 잘한다고 한다는 건 결국은 풀이 과정을 잘 쓴다는 거겠죠. 풀이 과정을 쓰면서 오답 노트로 확인할 수 있을 거고, 우리는 복습을 통해서 학습의 실력을 향상시켜야 되는데 기본이 원리 개념 이해도 하고 반복적인 심화도 중요하다라고 해서 큰 틀로 요 네 가지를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꼭 요걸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럼 우린 서술형 평가에 대해서 점점 비중이 높아져 가고 있다는데 객관식일 때보다는 시험 문제는 그다지 어렵지 않지만 이것을 쓰시오, 서술하시오, 논하시오 라고 하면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한다는 거죠. 그래서 나인스쿨에서는 서술형 대비 강좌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서술형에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을 가지고 준비를 해놨으니까 그걸 보면서 연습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서술형이라고 하는 건 바른 글씨, 숫자도 정확하게 써야겠죠. 기호 당연히 써야 되고 단위 요것도 항상 연습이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서술 요구나 핵심 개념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그리고 문제에 보면 제시하는 조건이 있어요. 가로쳐 놓고 단 요런 요런 조건에 맞춰 쓰시오 라든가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시하는 조건을 모두 만족해서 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정확한 단어와 문장을 사용하되 올바른 답만 적는 것은 주관식인 거고 그것이 아니라 서술형이기 때문에 풀이 과정까지 정확하고 상세하게 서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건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평상시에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 그걸 꼭 전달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 우리 수행평가를 본다고 했는데 중학교 1학년부터 수행평가 보나요? 특히 1학년부터 다 보죠. 1학년은 2, 3학년들도 보지만 1학년은 시험이 없기 때문에 그냥 시험형으로 수업 시간에 쪽지 시험을 보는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국가에서 치르는 영어 듣기 평가의 결과를 수행평가에 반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기형이라고 해서 예체능에서는 수행평가로 가창, 기악, 그리기, 달리기 등을 하고요. 그다음에 학습 과정 평가형, 즉 이거는 수업 중에 교과서 잘 챙겨 오는지, 노트에 필기 잘하는지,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지 이런 자세들을 가지고 점수에 반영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실험 실습형, 과학이겠죠. 과학은 결과보다 과정을 평가하면서 학생들이 열심히 듣고 따라온다라고 하면 어려움 없이 할 수 있을 거고요. 발표형입니다. 이거는 말하기, 토론, 토의 등의 구술평가다 연구 과제를 주면서 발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둠을 지어서 이 주제를 가지고 발표해라 라고 하는 것들을 하기도 해요. 그런 것들에 대한 준비도 해야 될 거고, 과제물 제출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독서 감상문, 탐구활동 보고서, 견학문, 영어일기 뭐 이런 과제물들이 있어요. 이거 말고도 여러 과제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과제물 제출형 할 때는 여자친구들은 조금 덜한데 남자친구들은 더 조금 뭐라 그럴까, 날짜를 못 지키는 경우가 많고 심지어 안 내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점수가 깎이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날짜에 맞춰서 과제물을 제출을 하고, 요즘에는 동영상이나 PPT를 제작해서 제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도 집중해서 준비를 하고, 수행평가라는 것은 종류는 많지만, 종류는 많아 뭐 형태가 여러 가지 형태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잘 보면 어렵지 않게 수업을 따라간다라고 하면 다 제출하면서 또 쪽지 시험을 보면서 매일매일 수업에 따라간다고 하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과정들인 거죠. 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우리는 그러면 성적이 선생님 수행평가도 하고 서술형 평가도 하고 성적도 챙겨야 되고 이거 다 어떻게 해요? 자, 일단 우리가 자기 성적의 포지션이 어딘가를 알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내 성적이 하위권이다. 그러면 개념을 잘 이해하고 못하는 거죠. 그러면 용어의 정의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데 집중을 하고요. 그리고 개념과 관련된 공식을 우선적으로 암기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수학이다. 그럼 연산을 집중적으로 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자, 그 다음 중위권으로 넘어오면 요거보다는 개념을 알고 이해는 하고 있지만 문제에 대한 응용력이 떨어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다양한 문제별로, 그 다음에 유형별로 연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단원별로 서술형 문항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풀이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 중위권이고요. 상위권은 이미 상위권이지만 100점에 가깝도록 원점수가 중요하다고 했죠. 그러니까 원점수를 높게 하기 위해서 고난도 문항 해결을 하고 무조건 만점을 목표로 학습을 하다 보면 결국은 이런 것들이 다져지면서 1등급으로 수능에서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올라갈 수 있는 거겠죠. 그죠? 자, 그럼 우리 중등 내신에 대해서 그럼 결론이 뭔가요? 결론만 말씀드리도록 하면 성취도는 같아도 A, B, C, D 이건 같아도 원점수와 진짜 실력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심화를 하면서 내신을 많이 다진 친구와 다니지 않은 친구는 고등학교 1학년 3월에 첫 번째 모의고사 보면 전국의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모두 시험을 보면 내 성적이 어떤 포지션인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때 진짜 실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특히 수학이나 다른 과목들은 모두 다 심화학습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거 꼭 전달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내신은 상위권으로 관리하는 게 좋고, 그죠? 그리고 이 중등 내신은 고등학교 가기 위한 기초 중에 가장 기초라는 걸 명심을 하고 하나라도 허투루 하면 안 되고 하나라도 빠뜨리면 안 된다라는 거, 그죠? 그리고 특히 예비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은 수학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계산 능력이 안 다져졌는데 중학교 와서 하느라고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내가 이 겨울방학에 나는 중학교 수학을 지금 하려고 하는데 초등학교께 안 돼 있다. 그러면 계속 밑으로 가서 초등학교 부분에서 안 된 부분의 계산력은 확실히 다져야 된다라는 거. 그것이 안 되어 있으면 중학교 가서 매우 힘들기 때문에 중학교 1학년 문자와 식 나오면서부터 벌써 포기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꼭 다지도록 하고요. 그리고 자유학기제와 자유학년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자유학년제라는 건 1학년만 한 해에 시험을 치르지 않고 자기 진로에 대한 그 고민과 생각을 많이 하고 경험을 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중학교의 70% 정도는 자유학년제예요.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자유학기제인데 이거는 한 학기, 2학년이든 1학년이든 한 학기만 설정해서 이때는 시험을 보지 않고 여러 가지 탐색을 하면서 동아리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학부모나 학생들이나 교사들도 자유학년제 1년 동안 시험을 안 보니까 학생들의 성적이 많이 저하된다라는 것 때문에 최근 이쪽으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러고서 자유학기제 한 학기만 시험을 보지 않고 학생들이 이렇게 진로 탐색이나 주제 선택, 뭐 동아리 활동 이런 것들을 하는 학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학교, 지금쯤이면 우리 친구들이 학교 배정받은 학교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학교가 자유학년제인지 자유학기제인지, 자유학기제라고 하면 1학년 1학기 하는지 2학기 하는지 또는 2학년 때 하는 학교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꼭 전화로 해서 학교에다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유학기제가 됐건 자유학년제가 됐건 시험이 없다고 해서 노는 시간은 아니고요. 공부를 하지 않으면 2학년에 갔을 때 특히 굉장히 힘들어지고 모든 과목들을 아, 내가 너무 놀아서 너무 할 게 많아지는구나 라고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까 핵심 말씀드린 것 따라서 준비를 차근차근 해서 중학교에서 좋은 성적과 내가 원하는 고등학교에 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싶습니다. 예비 중학생을 위한 가이드 오늘 세 번째 시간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